네. 레알 빨간 맛.
설명 끝나고 문제 풀 때 그때 먹는 거야.
네. 마시는 것도 안 돼요.
잘 들어. 그리고 내가 이게 여기서부터 어려워진다고 그랬지. 지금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여기서부터 오늘 어디까지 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진행되는 과정이 연결이 잘 돼야 돼. 지금까지는 그냥 준비 과정이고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요. 자,
최선 아니었어요.
지금부터 할 게 뭐냐면, 자, 정점을 아니다.
지나는 직.
아니, 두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자, 원이 몇 개 나오는 거야?
두 개.
원이 두 개 나오는 거야. 이거 똑같은 내용을 우리가 직선할 때 했었어. 두 원의 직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거 기억나니?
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때 파트가 아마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었나 막 그랬을 거예요. K로 묶었던 거 기억나?
네.
그거 어떻게 했었지? 이렇게 한 직선씩 쓰고 K 쓰고 는 0 이렇게 하는데 얘도 직선이었고 얘도 직선이었어, 그치?
그래서 는 네.
근데 이거 전체도 뭐였지?
직선.
이거 전체도 직선이었어, 그쵸?
직선.
근데 이 직선 어떤 직선이었냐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었지.
네.
맞아요? K 점에 따라서 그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어떠한 직선도 가능한 상태였지.
네.
네? 수원아? 한번 경고야.
아, 네.
집중해 들으라고 했어. 나중에 또 못한다고 하지 말고 수업할 때 집중하라고.
네.
어? 내가 계속 그러니까 네 이름을 말하는 게 수업 중에 계속 네가 눈에 띄어서 그래. 어? 집중 안 하고 너하고 영서랑 둘이. 어? 둘이 잘 못 따라오잖아. 힘들잖아 지금. 응? 수업할 때 잘 들어야지. 집중해서. 자, 봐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도 똑같아요. 봐봐. 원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원이 하나 있고 또 이렇게 원이 또 이렇게 또 하나 있고. 몇 점에서 만나고 있어? 두 점에서 만나고 있어요.
두 점.
봐봐. 이 식을요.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얘는 몇이에요?
Y 플러스 0
0 이렇게 둘 거고 이 원을요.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 다시 x 플러스 b 다시 y 플러스 c 다시 얘는 0 이렇게 했어요.
다시 X
그리고 이 두 원에 지금 두 점에서 만나고 있잖아. 두 원의 교점 중에 하나를 내가 얘를 p,
Q.
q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직선의 방정식이 잘 정리되어 있으면 따라올 수 있어. 잘 봐봐. 그래서 내가 매우 심심해서 직선의 방정식 할 때랑 똑같아.
아.
그냥 이런 식을 하나 만든 거야. 어떤 거 만들지 알겠지?
너무 심심해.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플러스 k에, 그죠?
2
k로 묶어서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a 다시 x 플러스 b 다시 y 플러스 c 얘는 0.
A
이런 식을 하나 만든 거죠. 매우 심심해서 이런 식을 하나 만들었어. 근데 지금 봤더니 이 전체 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식 전체 있잖아. 얘가 뭘 나타내고 있을까?
P, Q를 넣으면 0이 된다.
Q를 지납니다. 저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네. 자, 봐봐. 일단은 뭐부터 봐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식이 엄청 길지?
네.
근데
아.
얘도 역시 원이다. 이걸 먼저 파악을 해야 돼.
네.
왜냐면 봐봐. 얘를 실제 전개하잖아? 그럼 여기 x제곱 있지?
네.
여기 kx제곱 있죠?
K 플러스 1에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 k 플러스 1의 뭐예요?
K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y도 ky제곱이니까 얘도 뭐예요? k 플러스 1의 뭐예요?
I
y의 제곱 플러스 어쩌고저쩌고는 뭐예요?
0.
0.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이 되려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돼야 되니까 얘를 뭐로 나눠주면 돼? 각 항을 k 플러스 1로 나눠주면 그럼 어떻게 돼요?
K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 플러스 어쩌고저쩌고는
X 제곱 플러스 Y 제곱.
0
빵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맞아요? 그럼 얘는 뭘 나타내?
1
원을 나타내. 여기까지 됐지.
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이 원의 방정식, 이 원의 방정식, 근데 나는 이런 식을 한번 만들어 봤어. 근데 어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긴 식이 뭘 나타내고 있다? 어쨌든 얘를 원을 나타내고 있다.
원.
여기까지 되죠. 근데 이 원은 어떤 원이냐면 봐봐.
두 개.
아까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의 좌표가 P, Q라고 했는데 P, Q는 이 원의 점이니까 X 대신에 P, Y 대신에 Q 대입하면 0 나오는 거고 이 식에도 X 대신에 P, Y 대신에 Q 대입하면 0
네. 네.
0
나와요. 얘도 원이라고 했는데 얘도 여기에 있는 요 식에 있는 X, Y에다가 PQ 대입하면 0 나올 거고, 그치?
네.
0 나와요, 그죠? 요 식에 있는 X, Y도 X, Y에다 PQ 대입하면 뭐가 나와?
0
0.
0 나와. K 값이 상수인데 뭐가 되더라도 어쨌든 이 원은 어느 점을 지나가게 된다?
P,
P, Q를 지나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그죠? 그럼 우리가 식을 펼쳤을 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펼쳐진다면 이 원은 어떤 원이에요?
그 P, Q랑 교점 두 개.
이 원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교점을 대입하면 0이 나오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런 식을 봤을 때 뭐라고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는 어떤 원이 되는 거지.
지나는. 근데 교점이 두 개인데 둘 다 지나는 거죠.
네, 둘 다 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점이던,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P, Q를 가정한 거고 이 점을 대입하던 이 점을 대입하던 어쨌든 성립을 해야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식이 펼쳐지게 되면 아, 얘는 어떤 원이냐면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여기까지 되겠지, 그치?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요. 그냥 이런 그림 없이 식이 두 개가 딱 던져줘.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면서 뭐 1,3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저렇게 일단 만들고 1,3.
식 이렇게 만들고 1,3을 그냥 대입하면 K가 몇인지 나오고 K가 몇인지 나와서 정리해주면 어떤 원의 방정식 하나 튀어나오겠지.
어.
네.
흐름 되니?
네.
여기까지 이해가요?
K로 묶는다고요?
어?
K로 묶는다고요?
그치? 그러니까 다시 이 어떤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의 방정식 하나 주어지고 미지수 없지, A, B, C 없지. 어쨌든 원의 방정식 하나 주어지고 또 다른 원의 방정식 하나 주어져. 그 다음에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면서 뭐 1,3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얘도 주어졌고 얘도 주어졌으니까 이런 식을 하나 만드는 거야. K로 묶어서. 그치? 그 다음에 얘 이 원이 1,3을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x, y에다가 1, 3 대입하면 k 값이 몇인지 나오고 k 값 몇인지 만약에 k가 만약에 뭐 4 이렇게 나왔어. k에다 4 대입해서 전개해주면 어떤 한 원의 방정식이 튀어나올 거야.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네.
여기까지 되죠? 왜냐하면 봐봐. 우리가 지금 내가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면서 몇 콤마 몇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이렇게 얘기했잖아. 저번 시간에 내가 얘기했을 거야. 한 원이 결정이 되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다 그랬어.
세 개.
원이 하나가 결정이 되려면 아니, 하나의 원이 결정이 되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
세 개. 세 개.
세 개 필요하다고 그랬지. 그치? 왜? 우리가 삼각형이 뭘 알아 지금?
외심.
외심 알죠, 그쵸? 이 삼각형의 외접원은 뭐예요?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지.
네.
얘를 좌표 평면이라 가정하면 이 점 좌표, 이 점 좌표, 이 점 좌표가 주어졌을 때만 이 하나의 원이 결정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 이 원과 이 원의 교점 몇 개밖에 없어 지금?
두 개.
두 개밖에 없지, 그치? 원과 원이 일치하지 않는 이상 교점은 최대 몇 개밖에 안 나와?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거죠. 두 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면서 어떤 한 원을 결정을 하려면 점이 하나가 더 필요하고, 문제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문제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그냥 풀진 않을 거야.
유형 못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건데, 예를 들어 봐봐. 지금 저기 50번 같은 건 볼래? 그냥 문제만 읽어보고 이따 풀자. 50번 같은 건 보면, 자, 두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0, 그 원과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이 원의 교점과 1,1을 지나는 1,0을 지나는 원의 넓이를 구하라.
교점.
이렇게 되면 아까 말했던 대로 그 흐름대로 해서 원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돼요.
쌤, 근데 있잖아요.
네.
여기 K로요.
네.
아무거나 해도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원이든 K 붙이면 돼요.
근데 K 두 개 해야 되지 않나요?
아니요. K 붙이는 거는, 그러니까 K를 붙이려면 만약 예를 들어서 뭐 P, Q 둘 다 붙여도 상관없어. 어차피 결과는 같아.
아,
그렇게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치? 하나를 1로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만약에 얘들아, 여기를 이 원의 방정식 앞에는 P 붙이고 이 원의 방정식 앞에는 K를 붙였어. 그러면 양변을 뭐로 나누면 돼? P로 나누면 P분의 K 이렇게 바뀌겠지. 그치?
아.
어차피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에다가만 K를 붙여주면 어차피 결과는 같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이런 흐름으로 가면 되고, 근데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고 매우 중요해. 그러니까 요 파트에서부터 그러니까 정신 못 차린 애들이 여기서부터 못 따라와. 숙제도 안 되고. 잘 들어. 그리고 오늘 집에서 숙제하는데 잘 안 되면 내가 바로 카페에다 올려놓을 거니까 반복해 들으세요.
강의를
알겠지? 여기서 찾으면 못 따라와, 원의 방정식 앞으로. 그래서 뭐라 할 거냐면 내가 이게 원이라고 했어. 이 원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인데 만약에 k가 마이너스 1이라면 이렇게 넘겨져서 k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k가 마이너스 1이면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y제곱 y제곱 없어져.
없어져.
그치? 그럼 뭐가 되니?
1차가
2차항이 없어지니까 뭐야? x와 y가는 몇 차식이야?
1차
1차식. x, y간의 1차식은 뭐예요?
직선.
직선이지. 그쵸?
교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K가 마이너스 1이라면 이놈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뭐가 된다? 직선이 된다.
아, 그래요?
오케이? K가 마이너스 1이라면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데 봐봐. 얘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얘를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해요. 공통현의 방정식. 왜냐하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봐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원의 뭐예요?
현.
현이면서 이 원의 모두 돼?
현.
현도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직선 자체가 두 원의 공통현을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뭐라고 그런다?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K가 몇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그래서 K가 마이너스 1이라면 얘가 뭐가 된다? 공통현의, 정말 중요해. 공통현의 방정식을 뭐가 된다? 유도된다. 오케이? 공통현의 방정식이 유도가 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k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얘들아, 이 원의 방정식에서 이 원의 방정식 그냥 뭐 하는 거야? 빼는 거지. 맞아요? 예를 들어서 문제 봐봐. 여기서 보면 뭐 몇 번 볼까? 51번 봐봐. 51번 문제 봐봐. 아직 풀진 않을 거야. 흐름을 보면 두 원의 방정식 주어졌죠.
네.
두 원의 방정식의 공통현의 방정식이 어쩌고저쩌고다. 그럼 이건 그냥 단순하게 뭐만 하면 돼요.
빼요.
그냥 빼서 2차항만 소거해주면 식이 하나 나오겠지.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을 빼나 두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빼나 그건 아무 상관없어. 그냥 2차항만 소거해주면 돼요. 오케이? 그럼 이 식이 하나 튀어나온다.
그럼 빼면 그 y는 ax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어?
여기.
그럼 y는 ax 플러스 b 형태로 고쳐주면 되는 거죠. 어쨌든.
아.
그냥 어쨌든 2차항만 소거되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형태의 직선의 방정 형태일 거고 그 주어진 식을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그냥 변형만 해주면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공통현의 방정식을 우리가 유도를 하잖아? 그럼 문제에서 뭘 물어보냐면 공통현의 길이를 물어봐요.
자, 공통현의 방정식 얘를 유도를 했어. 근데 문제에서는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고 해. 그럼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저부터 저까지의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럼 뭘 구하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
네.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면. 여기 정신 차려. 잘 봐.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뭘 이용해야 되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는 거야.
반지름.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반지름 이렇게 해가지고 딱 45도.
잘 봐. 이 원의 중심이든 이 원의 중심이든 상관없어. 내가 그냥 좀 편한 식을, 편한 원을 따르면 돼요. 이 원의 중심이든 이 원의 중심이든 중심의 좌표를 찾아. 왜? 원의 방정식 이미 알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되지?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중심 좌표 찾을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를 한 점을 연결해. 얘는 뭐예요? 반지름이지.
와.
맞아?
네.
그 다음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부터 여기까지지.
반을 딱
자, 여기에서 이 현에다가 뭘 내려?
수직이
수선을 하나 이렇게 내려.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렸지. 그럼 이 현은 뭐가 돼?
네.
비등
미안.
수직 이등분이지. 그치? 수직 이등분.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 어때?
같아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봐봐. 요 길이 우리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반지름.
뭐 이용해서?
아, 반지름 아니구나.
그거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를 어떻게 지금 구하냐 이해도 못.
그거 원에 그 아까 했던 거.
현의 아, 그 내심
현의
뭐?
두 점에서 만나는 거.
그치.
저 그거 말하려고 했어요.
자, 원의 중심 좌표 알지? 공통현의 방정식 우리 구했지? 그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이렇게 되는 거지.
Oh man.
됐지?
오.
돼? 그러면 우리 어떤 길이 구할 수 있어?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요 길이가 나오는 거지?
네.
그치?
곱하기 2 하면 X.
근데 여기가 뭐예요? 여기도 뭐예요? X. 알겠지? 여기까지 잘 해놔. 알겠지? 다시 한번 정리할게.
네.
이거 중요하니까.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에서는 이 원의 방정식이 주어지고 이 원의 방정식이 주어진 상태에서 내가 이런 식, 이 식이든 이 식이든 앞에 k로 묶어준 요 식을 하나 유도를 할 수 있는데 이 식 자체가 뭘 나타내면서 원을 나타내고, 근데 이 원은 어떤 원이냐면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나타내는 원이고, 오케이?
동그라미.
그 다음에 만약에 k가 마이너스 1이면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뭐가 되는데? 직선인데, 근데 이 직선은 이 두 원의 공통현을 지난다.
현의 방정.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하고, 문제에서 만약에 공통현을 구하라고 하면 원의 중심을 하나 찾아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반지름, 그 다음에 점과 이 공통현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얘 구하고 피타고라스 쓰면 이 x값을 구할 수가 있다. 오케이?
네.
여기까지 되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형 9번, 10번 두 개 유형을 한 거고, 지금 48번, 49번, 54번, 55번까지 합시다. 오케이.
저기 그 공통현에서 왜 길이가 같은 거예요?
네. 뭘 안 푼다고?
그 삼각형에서 왜 X랑 X가 있잖아요.
네. X.
길이가 같은 게 왜 그래요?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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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개소리야.
원의 성질 중에 원에서 현이 하나 있잖아.
6번 아니야, 6번. 6번, 6번, 6번.
네.
그럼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 이 원의 중심에서 이 현의 수선을 내리면 이 현은 수직 이등분 돼요.
네. 아.
이건 원의 성질이야. 오케이? 그걸 이용하면 되겠다.
이거 몇 학년 때 배웠는데?
자, 풀어.
3학년. 나 왜 기억이 안 나?